뭐 극단적 다이어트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극단적 다이어트 부작용은 무엇일까요?
아마 다이어트를 해보신 분들 중에 많은 분들이 겪을 겁니다. 극단적인 다이어트를 하게 되면은 순간적으로 몸무게가 너무 빠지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은 여러 가지 몸의 영양소의 불균형이 오죠.
그렇죠.
그러다 보면 머리가 좀 푸석푸석해지고 피부도 나빠지고 또 어떤 분은 심한 우울증이라든지 이런 걸 겪게 됩니다.
아, 아하.
그리고 요즘 더 놀라운 거는 요즘 젊은 여성들한테 특히 결핵 환자들이 많아졌습니다.
아, 그게 영양소가 부족해서 그런 건가?
결핵이요?
예, 그렇죠.
옛날에 걸렸던 병들이잖아요.
예, 사라졌었던 병들이 요즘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것들이 요즘 이제 극단적인 다이어트의 큰 폐해라고 할 수 있겠죠.
예.
영양의 불균형 때문에.
생리불순 있으신 분들, 그런 분들도 그 다이어트 때문에 그렇다는 얘기인데 가능성 있는
다이어트.
예, 맞습니다.
얘기인가요?
아,
이게 왜 그러냐면은 비만이 생리불순을 일으키고 여성 호르몬에 나쁜 영향을 준다는 건 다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네.
또 반대 방향에 있는 극단적인 다이어트 자체도 똑같은 증상을 일으킵니다.
반대로? 음.
그렇기 때문에 여성들이 특히 이 임신이라든지 불임 때 다이어트를 해서 살을 빼서 애를 갖겠다는 욕심을 많이 가지시는데 또 그럴 때 너무 극단적인 다이어트를 하면 또 반대 방향에서 나쁜 영향이 일어나기 때문에 오히려 임신이 안 되죠.
네. 음.
네, 그래서 그런 면에 대해서 주의가 필요합니다.
아. 그러면 다이어트가 이제 뭐 어렸을 때야 뭐 젊었을 때는 몸이 좋으니까 다이어트 해도 뭐 몸에 이상 없겠지만 나이 먹어서 살 빼는 건 좀 문제가 있죠.
조심하셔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연구 결과를 보면은 나이가 한 65세 이상의 노인 연령층을 보면은 좀 살이 찐 사람들이 더 오래 살아요.
오히려.
잘 안 죽고. 그러니까 그 연령대에는 그게 거꾸로 가는 경향이 있긴, 그 원인은 아직 잘 모릅니다만은
원인은 모르지만
네.
또 나이가 들면서 근육량이 빠지게 돼 있어요.
그렇지, 그렇죠.
그렇죠.
그 근육량이 빠지면은 우리 몸에 그 대사 반응을 조절하는 기초 대사량이 떨어지기 때문에 먹어도 금방 찝니다. 그러니까 점점 더 체지방이 많아지는 게 되는 거죠.
음.
그래서 나이가 들수록 다이어트를 할 때는 극단적인 다이어트는 먼저 피하셔야 되고 그다음에 운동을 같이 해주셔야 됩니다.
운동을 병행.
밥을 절반쯤 먹다가 한 바퀴 산책하고 와서 다시 먹는 이런 다이어트 어떤가요?
좋죠.
아, 좋죠.
두 분 친구분끼리 존대하기 좀 이상하지 않아요? <laughs> 지금.